쿠폰 사용 추가 비용 절대 없음. 무조건 구백 원. 대낙은 사커대낙.
없는지, 예, 마무리 지을 수 있는지 아니면 오 세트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
네.
예. 오른쪽 소파에는 아무도 앉지 않고. 예.
저 사실 그런 흐름을 가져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한 명이 이긴다고 해서 사실 뒤에 선수가 흐름을 뭐 물론 기세는 가져갈 수 있지만 흐름을 가져가기는 좀 쉽지 않은데,
자, 데이브레이크와 박기영 선수의 경기 척했네요.
하지만 오늘 또 선발에 어, 또 이름 올렸습니다.
예. 자, 마르코스 요렌테가 길게 넣어줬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정발의 살라가
살라. 자, 정발 살라 빠르거든요. 자, 비에이라의 수비. 비에이라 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살라 볼로를 하면서 드리블 좋아요.
자, 이씨로 땡겨주고 뒤쪽에서
요렌테, 고레츠카 중앙 들어와서 낮게 아 카카 돌아섰고 아크 정면.
차범근, 공격 숫자가 좀 많아요.
자, 단주만데요. 잘 끊어냈고요.
아, 잘 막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카운터 역습 갈 수 있죠.
고레츠카 빠른 패스. 자, outnumber 삼 대 이예요. 차범근 오른쪽 측면. 자, 반데이크가 끌려 나오고 있고요. 케인도 있고 케인 접고 다시 한번 왼발 해리케인, 왼발
자, 지금 바로 내주고 내주지 않고 심리전 한 번 더! 더!
Nice!
해리케인.
가서 우승을 하는 그런 드라마틱한 어, 장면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대전이 그런 드라마를 쓰지 못하리란 법은 없습니다.
전승 우승 어렵습니다.
그렇죠. 한번 좀 꺾이면서 피드백을 가져가는 것도 너무 좋은 거죠.
어, 지금 전개 좋아요.
자, 이거 띄워주고 살라!
살라 떨구고 오른발. 와, 살라, 살라.
살라!
Nice!
와, 진짜 대... 자, 이번엔 윙백 끌어올리고 차범근, 해리케인, 차범근, 요렌테 골!
오른쪽으로 카일워커, 워커 밀고 들어가다가 차범근, 해리케인, 케인 접고 차범근 땡겨놓고 요렌테. 와, 제트디까지. 마르코스 요렌테 제트디 삼 제트디까지 마르코스 요렌테 제트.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줄 곳이 없어요. 박기영 선수의 저런 수비가 상 데이브레이크 선수가 어디로 뒤도는 것조차도 다 알고 있으니까 뭔가 공격이 됐어.
야, 자, 레앙이 뛰는데요.
자, 레앙의 퍼스터치 버텨주고,
레앙 몸으로 버텼고 여전히 레앙 볼롤 드리블 돌파.
자, 볼롤!
자, 니어 포스트 비에이라의 수비.
기영에게 더 좋은 기회가 오고 있는데 한 끗이 모자라서 지금 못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여기서 한 골을 더 갈 수 있는 역습 상황이,
네. 자, 은쿤쿠 드리블 돌파 그리고 마무리가 좋은 선수거든요.
자, 은쿠쿠 빨라요. 자, 스태미너 많고 은쿠쿠.
은쿤쿠 사 대 영.
자, 진 은쿠쿠.
사 대 영.
Good!
좋고 하도 이상하지 않아요.
이러면 맨시티 입장에선
자, 왼쪽 측면 은쿤쿠인데요.
자, 상당히 기분이 나.
측면 와, 설마 와.
저 제트에이 오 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른발로 주면서 이제 이직선으로 내린 듯한. 오, 자, 이것도 제트에이로.
자, 제라드 아, 드리블 상대 발이 보여요.
자, 드리블. 자, 내주고 이씨 드리블.
은쿤쿠 박스 안쪽 돌면서 짧게 짧게 드리블 뒤쪽으로 빼놓고 제라드 피구 잡았어요.
뒤돌기, 뒤돌기 이씨 드리블. 이씨 계속 당겨주면서 제라드. 자, 피구. 자, 이씨 다시 한번 당기면서 골!
피구 와, 오 대 영 만들었어요. 박기영.
박기영 정말 미쳤습니다.
자비가 없어요.
정말
자비가 없어요.
좋아.
미쳤습니다.
박기영.
핑에서 저런 드리블.
첫 번째 경기로 오 대 영으로 너무나 기분 좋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왜 우리나라가 게임 잘하는지, 최근에 피온 대회에서 사실 지난해는 태국 선수들이 정말 대단했습니다만 어느 순간 우리가 세계대회 슬슬 타이틀 가져오거든요.
그쵸? 그쵸. 리그가 생기. 그 뒤엔 또 해리케인.
자, 이 마르코스 요렌테 중앙에서 산드루가 살라에게 내줬고요. 왼쪽 측면입니다. 어, 바로 붙였어요.
자, 이번 윤창근이 올라가요.
케인의 헤더 세컨 볼. 고레츠카 준비하고 있고요. 자, 살라, 살라 접고 고레츠카에게 살라.
자, 바로 올릴 수도 있고. 자, 들어가죠.
자, 박스 안쪽 들어와서 케인 등지고 버틸 수 있죠.
케인, 어이, 저런데, 어, 찍었어요.
이거 이거 찍었나요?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등지고 버틸 수
킥!
케인, 어이, 저런데, 어, 찍었어요.
있죠. 이거 이거 찍었나요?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정배로 차, 정배로.
만들어낸 페널티킥이에요.
왼쪽 위로 차.
쉽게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케인은 피케이 놓치지 않아요.
게이지 잘 맞췄는데요.
케인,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스코어 일 대 영, 십 분인데요.
케인
좋아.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스코어 일 대 영, 십 분도 채 되지 않아서 앞서 나가는 대전 하나시티.
그래, 키퍼, 키커 기준 오른쪽 위. 음.
천천히 가둬놓고 들어갈 기회를 보겠죠?
자, 오른쪽 잘 봤어요. 여러 패스 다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짧게
못 나와요. 못 나와요. 이러면 못 나오죠. 자, 이러면 살라!
절어줄 수도 있고 살라의 왼발. 자, 오른쪽.
확실히 흔들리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레이카르트가 중앙, 카카 돌아섰어요.
자, 카카 단주마 올라가고 오, 골대!
이거는 살짝 위기인데요. 골대 맞고! 야, 쳐냈어요. 하파 레앙 왼발로 왼발로 레앙 차범근 거쳐서 요렌테 돌아갑니다.
그걸 성공시키지 못하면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이상하게 앞서고 있으면 이래요.
전반전 좀 다행이었습니다.
이거 지고 있거나 비겨고 있었지?
네, 역시 엘피 선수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장면이에요.
레앙 쪽에서 바로 cutback이나 제트디였거든요? 근데 얘가 꼭 이기고 있으면 이상하게 만들라 그러대.
측면에서 호날두가 들어올 때 그 타이밍에 맞.
그러면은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풀백이 이런 식으로 너무 달려들게 되면 한순간에 크로스 장면을 또 둘 수가 있어요. 이러면 반대가 열리거든요.
자, 단주마가 붙여놓고 다행이에요.
오! 자, 상대는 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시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역습 한 방만 보고 과감하게 나오고 있진 않아요.
굳이 큐에스 안 눌러도 돼요. 케인. 자, 박스 안쪽 들어와서 안 되면 뒤로 가는데 고레츠카 열렸어요. 퍼디난드 지금 압박이 애매하죠.
그쵸? 하지만 이제 좀 압박이 강하게 들어올 타이밍이 분명히 존재를 할 겁니다. 팔십 분부터. 그렇기 때문부터 그렇기 때문에 어, 좁게 좁게 가기보단 넓게 넓게 가면서 상대방.
아니 누가 안정적으로 돌리는데 풀백을 올려!
제라드.
피구. 이 위치서부터는 상대가 압박을 안 해요.
그쵸. 지금 지고 있는 상대인데 어, 다행입니다.
아니 하지마, 돌리지 마. 그냥 더 넣어. 이거 지금 내려앉은 거 아니야.
안쪽으로 넘기보단 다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삥 둘러서
압박하는 거야. 더 넣어야 돼. 뒤로 가는 게 더 위험하다고.
예.
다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삥 둘러서 가는 방법도 있죠.
예. 지금이야말로 보석 온 타이밍이죠.
그렇습니다. 사실
아씨, 돌, 돌,
어, 이거
보석 어?
더 넣으라고, 씨.
위험해요. 어, 이거 위험해요.
보석 어?
자, 네드베드가 오른쪽으로 가는데요.
자, 이것만 막아내면 자, 음바페가 조금 스태미너가 자, 자 이거 오우.
자, 음바페는 빠르거든요. 자, 음바페가 다행이에요. 벗어납니다.
아, 사실 이런 장면 어, 자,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어, 윤창근 선수 갑자기 좀 급해졌어요.
자, 이런 장면들을 신보석 감독이 보면 정말 큰일 납니다. 장면 어, 자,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아, 진짜.
선수 갑자기 좀 급해졌어요.
자, 이런 장면 자, 하지만 공격수 좀 많아서 튀어나오기보단 자, 이거 막아줘야 되는 자, 키컨 좋았어요.
중앙으로 들어와서 비에이라. 자, 박스 안쪽 들어와서 이거 네드베드인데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어, 경기 종료.
어.
윤창근도 승리를 거둡니다. 마지막엔 사실 불안했습니다. 윤창근도 승리를 거둡니다.
아, 씨.
마지막엔 사실 불안했습니다.
아, 광명 올라가야겠네.
아, 사실 지금 경기가 끝나고 아,
와.
어제 경기 경기력도 좋았고,
듬직하죠. 김시근 선수기 때문에 최호석 선수가 유독 김시근 선수를 만나면 어, 공격을 좀 하기 어려워했거든요. 네, 아마 김시근 선수를 보이죠.
음, 아 그래요?
네.
자, 퍼디난드.
자, 퍼디난드를 이런 식으로.
퍼디난드가 실제로 이렇게 전진을 잘했죠.
그리고 현대축구에서도 리디거나 이런 선수들이 또 올라오죠.
예. 고레츠카.
자, 고레츠카가 자, 심리전 써주겠죠.
어, 계속 열어주나요?
자, 살라.
살라의 왼발 올라왔어요.
자, 살라가 케인에게.
케인 있어요. 선취골. 세 경기 연속 선취 득점에 대전 하나 시티즌. 세 경기 연속 선취 득점에 대전 하나 시티즌.
Good.
자, 마지막 공격 갈 필요성 있습니다. 시간 많죠?
롤부스터 천천히 보죠. 살라. 어, 이거 뒤로 흘러가는데요.
어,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고레츠카, 살라. 중거리 각도 있어요. 이거 잘 떨궈줄 수 있죠.
저 A쪽 너무 좋았고 내주고 요렌테.
요렌테. 그리고 전방 압박 끊어냈고요. 자, 케인이에요.
오, 자, 잘 끊었고 자, C, 씨에스 살라 한 번 더, 다시 한번 cutback 자부 자부.
케인. 오, 지금 그대로 가요. 일단은 살라의 슈팅. 요렌테 잡고 cutback. 차범, 차범 끝! 이 대 영.
야, 정말 어, 얼마 만에
이거 그냥 잡고 때리면 되는 거를 굳이 이거
예, 예, 예.
이런 경기를 보는지 모르겠어요.
슈팅 남발해가지고 세 번 만에 넣어?
에, 편해서 이게 좀 긴장.
뭐 기영이 빼고 다 집합이야. 어.
빼줬고 요렌테, 고레츠카 오른쪽 열어놓고요.
C로 등 져주면서 천천히.
테버니어인데요. 볼을 하면서 박스 안쪽 천천히 드리블 돌파. 라이브 클래스의 선수로도 이렇게 편안하게 드리블을 와, 빠졌어요.
네, 두 명을 쉽게 이렇게 벗겨내고 자, cutback 올라가고 케인 유지가 된다는 거.
고레츠카 뒤쪽 레아 거쳐서
계속해서 리듬을 좀 가져갈 필요 있습니다, 김시경.
이게 실점하면은 그런 안 좋은 것들이 습관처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안 좋은 습관은 들일 필요가 없어요.
마르코스 요렌테 차범근 접고 마요 케인 자 요렌테.
자, 해리, 자, 이쪽에서 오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압도적이어서 무서워 보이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그쵸.
호날두가 에시앙에게 자 박스 안쪽 들어와서 자 이제 추가 시간이 진행이 됐고요.
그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놀라 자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갔는데 골키퍼 나와 있죠.
자, 마지막까지 아하.
아, 한 골 허용했어요. 지놀라 자 박스 안쪽 밀고
먹히면 죽어.
자, 마지막까지
들어갔는데 골키퍼 나와 있죠.
미친다 지금.
아하.
아, 한 골 허용했어. 있었습니다만은 승리했습니다.
실점을 해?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그쵸.
예, 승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역시 대한민국의 선수들은 참 경기 재밌게 잘해주네요.
일단 윤창근은 빠따 치고 김시경은 마지막에 집중력이 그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 일단 한번 해명 들어보고 해명 들어봐서 좀 납득이 되면 넘어가고
정말 이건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죠. 압도하는 경기였다. 처음부터 끝까지 압도하는 경기였고 어느 하나 흐름을 주지 않습니다. 대전 폼 미쳤다.
대폰미.
아니면
네, 대폼미.
아 정말 고성근, 김시경, 박기용 모두 완벽한 승리를.
빠따 치고 기영이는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경기만 좀 이겨낸다면 이제 고지가 눈앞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단단하게 걸어 잠근 팀들은.